자, 금일부터 저녁 예불을 마치고 난 이후에 기회가 닿을 때 위나야 까타, 율에 관한 가르침과 오와다 까타, 훈계의 가르침을 잠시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서 먼저 존중하는 상가에게 율에 관한 가르침과 훈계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한 기회를 공손하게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중하는 상가는 잠시 이 비쿠의 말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쿠는 호두마을 비구상가의 출가, 재가 구성원들에게 위나야 까타, 율에 관한 가르침과 오와다 까타, 훈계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한 기회를 상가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공손하게 요청합니다. 이의가 있으신 상가는 이의를 제출하시고 없으시면 침묵하시기 바랍니다. 두띠암피 따띠암피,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존중하는 상가는 잠시 이 비쿠의 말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쿠는 호두마을 비쿠 상가의 출가 재가 구성원들에게 위나야 까타, 율에 관한 가르침과 오와다 까타, 훈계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한 기회를 상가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공손하게 요청합니다. 이의가 있으신 상가는 이의를 제출하시고 없으시면 침묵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재가자들로부터 보시되어진 보시물에 관한 바른 인식을 갖는 마음의 공덕에 대해서 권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수행처에서 머물게 될 때 이 수행처의 거처와 그 거처에 포함되어 있는 전기, 수도, 난방 등등을 사용하게 될 때 그와 같은 보시의 공덕들이 불필요한 낭비가 없도록 주의를 기울이시기를 권고합니다. 이 장소를 출가자들이 의지하여 사용하게 될 때 출가자들은 모든 필수품들, 거처와 그에 부속된 모든 환경들을 다른 이들의 보시의 공덕에 의존해서 지내게 됩니다. 그와 같은 공덕을 의존해서 지내게 될 때 그 보시물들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아껴서 사용하지 않으면 주변 재가 불자들에게 비난을 받는 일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공양을 하게 될 때 어두운 복도 안에서 공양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필요에 의해서 전등을 밝히게 됩니다. 실라와띠 출가자들이 공양하는 장소에서 여러 날 동안 전등이 소등되지 않고 켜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며칠 동안은 이 비쿠가 직접 가서 소등을 하였고 다른 날들은 아마 다른 구성원들이 가서 소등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그와 같은 보시물들이 무의미하게 낭비되지 않도록 공양을 마치고 마지막 떠나는 구성원은 그 자리에 전기불이 켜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잘 확인하시고 전기를 소등하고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인들이 자신의 소유물을 주의 기울이지 못해서 소모하는 것은 낭비가 되지만 출가자들이 보시된 보시물을 주의 기울이지 못해 낭비를 하게 되면 허물이 되고 빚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로부터 자신들이 세간에서 애써서 축적한 그런 물질적인 가치들을 출가자들이 가치 없이 소모하고 있다라고 하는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머무는 공간에 전기라든지 수도, 난방 등등을 사용하게 될 때, 그 이외 보시물들을 사용하게 될 때 보시의 공덕이 불필요하게 낭비되지 않도록 늘 주의를 기울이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미얀마의 전통에서는 아직도 전기나 수도 등등의 시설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일부의 강원들에서는 보시자들이 보시한 보시물들을 존중하고 아끼는 의미에서 저녁 시간에는 강원의 학생들이 등을 밝히지 않고 낮에 밝은 볕을 받으면서 암송했던 경전의 구절들을 책을 보지 않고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어둠 속에서 독송하고 암송을 합니다. 이 비쿠도 그런 환경에서 오래 지내면서 이전에 좋지 않았던 습관들을 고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오랜 습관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을 스스로가 알게 됩니다. 한 강원에서 지낼 때 한 스승께서 약 100m 정도 멀리 떨어진 장소에서 작은 불빛이 불필요하게 켜있는 것을 보고 이 비쿠를 훈계한 적이 있습니다. 그처럼 상가의 구성원들은 사원의 보시물들이 작은 촛불 하나라도, 작은 등불 하나라도 불필요한 시간에 낭비되지 않도록 늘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재가 불자들이 보시한 보시물들의 존중심을 지니고 사용해야 한다라고 늘 출가자들에게 권고를 하셨습니다. 이 장소의 출가 구성원들도 그와 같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작은 등 하나 혹은 작은 필수품 하나라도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늘 사띠를 지녀 주의를 기울여 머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달사항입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외부로 탁발을 나갑니다. 외부로 탁발을 나가는 이유는 음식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 소실되었던 부처님의 바른 문화를 다시 복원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참여하는 인원은 비쿠 상가가 2분, 사마네라 상가가 1분, 그리고 신라와티 출가자들이 아마 4분 정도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성 재가 불자가 마하야사 거사님 1분, 아바야난다 거사님 1분, 그리고 여성 재가 불자는 소마님, 김하리님, 아마 이렇게 참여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필요할 때 각각의 구성원들에게 어떠한 의무들을 지니는지 비쿠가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 우왕좌왕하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처음 맞이하는 전통을 사람들이 잘 이해하고 당황하지 않도록 적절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하린 수행자 같은 경우에는 경종을 울리거나 사진 촬영을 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고, 자가란티 실라와티는 목탁을 울려서 다른 이들에게 선업의 공덕을 알릴 수 있습니다. 그 이외의 의무들은 개인적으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 탁발을 나갈 때에는 잘 조화되고 정돈된 모습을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다수가 탁발을 나갈 때에는 열을 잘 보기 좋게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열을 갖추어 이동할 때에는 특별히 자신이 몸의 체력이 붙여서 따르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먼 거리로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지나치게 가까운 거리로 붙어서 갑자기 멈춰서게 됐을 때 부딪히는 일이 없도록 두 걸음 정도 이상 혹은 한 걸음 정도 이하 거리가 좁혀지거나 멀어지지 않도록 적절한 거리를 늘 유지할 것을 권고합니다. 다른 이들이 보게 되었을 때 탁발의 공덕에 참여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출가자들이 탁발 행렬을 갖추고 고요한 감관과 함께 잘 조화된 모습으로 탁발을 진행하는 모습만 보아도 그들에게 선업의 마음이 생겨날 수 있도록 출가자들이 보다 주의 깊은 감관과 서로 협력하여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권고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탁발을 할 때에는 마을이나 도시에 가게 되었을 때 그 집을 향하여 마주서게 됩니다. 다수가 탁발을 하게 될 때는 그 집 앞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 미얀마의 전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열을 갖춘 상태로 서 있습니다.
그들은 보시할 수 있는 준비가 미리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상가가 특별히 기다리거나 다른 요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 앞에서 잠깐 멈춰서고 탁발을 받고는 그냥 즉시 이동해 버립니다. 그런데 한국의 문화는 아직 그와 같이 탁발의 전통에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탁발에 임하는 구성원들은 공손한 마음의 자세를 지녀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들에게 구걸을 하며 요청해서는 안 되지만 또한 자신이 탁발을 받는 입장을 망각하고 매우 거만한 자세로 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태국의 전통은 탁발을 받게 될 때 마을 안에 도달하게 되면 보시자들 향해서 모두 얼굴을 돌려 마주하고 공손한 자세를 취합니다. 호두마을 비구상가의 구성원들도 탁발을 외부로 나가게 될 때에는 재가자들을 향해서 자신의 몸이 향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열을 갖추어서 한 집 앞에 서게 되었을 때는 그 집을 향해서 90도 돌아서 자신의 모습을 그들에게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이들이 보시의 공덕을 요청하고 있는 이들이로구나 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그와 같은 전통을 조금씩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탁발의 의지를 분명하게 밝힘으로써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잠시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탁발의 공덕을 기대하고 멈춰선 것임을 공손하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적절한 몸의 위치를 갖게 될 때 보시자들도 한 분 한 분 보시를 올림에 있어서 적절한 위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일렬로 앞뒤로 등 뒤를 마주하고 서 있게 되면 보시하는 이들도 보시받는 이들도 적절한 위치를 잡기 어려워서 몸을 틀거나 방향을 다시 잡아주거나 발을 한쪽으로 내밀어야 합니다. 그들이 보시하게 될 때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자신도 그와 같은 보시물을 가장 공손한 마음의 자세로 받을 수 있도록 그들을 향해서 돌아서서 공손하게 보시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보시물을 보시하건 보시하지 않건 보시자들을 향해서 자신의 자애의 마음을 펼치게 될 때 그들을 향하고 마주하게 되면 더 자애의 마음이 잘 일어납니다. 메타 바와나라고 하는 자애를 개발하는 훈련 중 디사 파라나 메타 제토 위무티라고 하는 수행의 영역이 있습니다. 공간의 한 좌표를 지정해서 자신의 마음을, 자애의 마음을 펼쳐가는 방법입니다. 그러한 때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존재들에게는 더 강한 메타, 자애가 생겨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애를 보낼 만한 대상이나 공간이 있으면 그 방향을 향하고서 자신의 마음에 자애를 일으키는 것이 더 질이 좋은 자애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와 같은 전통을 조금씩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는 일요일은 지난주에 진행했던 것처럼 서울 지역에서 탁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난주 첫 주 서울 시내에서 탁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이 비쿠 혼자서 몇 주 전부터 서울 중심가를 시작으로 해서 그 중심가로 가기 이전에는 사실 한 달 전부터, 한 달 이상 전부터 서울에서 혼자 탁발을 진행했었습니다. 혼자 탁발을 진행했던 때와는 달리 지난주에 4명의 출가자가 함께 동참을 했고, 그리고 보시자들의 반응이 매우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성 출가자들에게 보시할 기회를 얻은 이들이 매우 기뻐하고 만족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소의 출가자들께서도 자신이 이와 같은 탁발의 공덕에 참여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려워 마시고 탁발 일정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자신이 수행의 공덕을 위해서 혹은 사원에서 피할 수 없는 의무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본인의 일정을 따르시도록 하십시오. 그와 같은 특별한 일정이나 수행 진행상의 어려움이 없는 경우라면 한 번쯤 재가 보시자들에게 이와 같이 여법한 출가자들의 모습을 보임으로써 그들에게 뿐냐케따, 복의 밭으로서 훌륭한 보시의 공덕과 신심의 복전으로서 여러분들이 보시의 공덕을, 법을 보시하는 공덕을 쌓는 것도 훌륭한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난주에 탁발에 참여했던 출가자들은 이제 막 출가한 젊은 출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도시나 마을로 갈 때 출가자들이 지녀야 할 마음가짐, 몸가짐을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느 장소에 가든지 가건 서건 앉건 수행의 주제를 고요하게 유지하며 머물라고 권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출가자들은 그와 같이 고요한 감관을 유지하며 지하철을 타기 이전에도, 지하철을 타서 머무를 때에도, 탁발을 다니면서 각 집에 머무를 때에도 고요히 감관을 유지하며 자신의 내면에 수행의 주제를 유지하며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될 때 많은 이들이 큰 신심을 갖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법회에 참석하게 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매우 기뻐하는 마음으로 그 출가자들에게 보시의 공덕을 쌓게 되었고, 그와 같이 보시의 공덕을 쌓게 된 기회를 얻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기뻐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출가자들이 자신 스스로가 지니게 되는 자질들을 잘 개발하고 자신의 가치들을 잘 지켜서 이 세간의 존재들에게 보여지게 될 때 그들에 대한 시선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출가자로서의 정체성을 다른 이들로부터 확인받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스스로의 자질의 향상에 기여를 해서 자신이 보다 출가자다운 고요한 몸가짐, 언어, 마음가짐을 지니게 된다면 그와 같은 출가자의 정체성은 보다 나은 곳으로 향상될 것입니다. 이 나라에는 쉽게 여성 출가자라고 하는 전통이 아직 뿌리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얀마와 스리랑카 같은 나라에서는 여성 출가자들이 많이 있지만 그들은 사회로부터 혹은 재가 불자들로부터 많은 존중을 받지 못합니다. 많은 이들이 여성이라고 하는 업의 한계라고 그렇게 치부를 하지만 이 비쿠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수천 수만의 출가자들이 있지만 그들 중에 10가지 계율행을 구족하고 청정하게 잘 지니는 출가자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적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거리를 다니면서 곡물과 금전을 보시받고 구합니다. 그리고 사원 안에 머무르면서도 자신들이 지녀야 할 계행의 가치를 청정하게 지니는 노력에 한계가 생겨납니다. 저녁 시간이 되면 TV나 라디오를 즐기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학이나 수행의 가치에 힘을 쏟는 이들보다 그렇지 않은 이들이 더 지배적으로 많습니다. 만약 자신들 스스로가 자신들 스스로의 계정혜 공덕을 잘 유지하고 지켜나가게 된다면 그들에 대한 시선이 조금씩 바뀌어갈 것입니다. 이 땅에는 기존에 정착했던 테라와다 전통의 여성 출가자들이 아직 뿌리내린 사례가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오히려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이와 같이 출가의 공덕을 쌓는 이들이 자신의 공덕들을 여법하게 가꿔가며 보여주게 될 때 그것은 오히려 좋은 정통으로 쉽게 뿌리내릴 수 있습니다. 나의 출가의 공덕을 다른 이들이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자신 내면의 계정혜의 가치가 살아 숨쉬고 있다면 그 출가자는 지혜로운 이들에 의해 늘 칭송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자신들이 사원 내부에 머물건 외부에 머물건 자신들이 지니고 있는 계행의 가치를 생명처럼 여기고 그리고 교학과 수행의 가치에 힘을 쏟으며 매우 가치 있는 출가자의 공덕들을 지녀간다면 그들에 대한 세간의 시선은 점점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세간에 나가게 되었을 때 다른 존재들에게 가장 훌륭한 보시의 공덕 혹은 신심의 공덕의 좋은 터전이 될 수 있는 훌륭한 복의 밭이 될 수 있는 그와 같은 존재로서 거듭나기를 권고하며 오늘 위나야 가타, 오와다 가타, 율의 가르침에 대한 훈계 그리고 훈계의 가르침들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
서로가 지녔던 신구의 삼업을 오가사 의식을 통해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카사완다미
사두 수키 호투 니바나사 파차요 호투.
마야카땅 분양 사미나 아누모디타빵.
사두 사두 아누모다미.
사미나 까땅 분양 마양 타타빵.
사두 아누모디타빵.
사두 사두 아누모다미. 오카사 두아라타예나 까땅 사빵 아짜양 카마타메 반테.
카마미 카미타빵.
사두 오카사 카마미 반테.
사두 수키 호투 사두 수키 호투 사두 수키 호투 니바나사 파차요 호투.
수키 호තු 니빠나 빠짜요 호තු. 사두 사두 아누모다미. 사두 아누모디타빵. 카마미 카미타빵. 수키 호තු 니빠나 빠짜요 호තු. 수키 호තු 니빠나 빠짜요 호තු.
사두 사두 사두.